최초는 아니지만, 자, 거꾸로 산 위에서 내려가서 거꾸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겠습니다. 원래 계획은 산 밑에서 올라가서 차를 놔두고 올라오기로 했었는데 차 밑에 댈 데가 없었네요. 그래서 일단 차를 밑에 위에다 올려놓고 저희 둘째 고모가 계시는 데죠. 원래 저희 큰 집이고. 그래서 내려오면서 옛날 어렸을 때 기억을, 뭐 풀들은 뭐 그대로네. 풀들은 어렸을 때 보았던 그대로. 도토리 나무, 소나무, 흔하게 참 풀들도 그대로. 그전에는 이게 이렇게 밭이 이렇게 많이 없었는데 구석구석에다가 개간을 했는 건지 농사를 지었네요. 이쪽 부근이 원래 우리 살던 초가집으로 가는 길인데 너무 오래돼 가지고 길이 있네. 신기한 나무도 많네. 오.